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재덕 목사의 짧은 이야기 긴 감동입니다. 행복이 따로 있나요? 라고 하는 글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참 좋은 만남으로 맺어진 인연, 언제까지나 변치 않는 마음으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가슴을 열어놓고 언제나 만나고픈 그런 인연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사소한 오해들로 등 돌리지 않고 오랜 시간 동안 함께할 수 있는 그런 인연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같은 눈으로 같은 마음으로 같이 볼 수 있는 그런 인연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서로 작은 비밀 되어 가슴에 묻은 채로 좋은 나날이 계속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무언가 기대하기보다는 주어도 아깝지 않은 그런 인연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서로를 소중하게 여기며 서로의 영혼을 감싸 안을 줄 아는 그런 인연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가끔은 그대와 마주하는 듯한 마음으로 편안한 인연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행복이 따로 있나요 중에서 골라보았습니다. 네, 이재덕 목사의 짧은 이야기 긴 감동, 행복이 따로 있나요 중에서 골라본 이야기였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